지난주에 제가 설교할 때 날씨가 좋아서 골프나 낚시를 가신 분들이 많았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지난주에 사건이 많이 생겼어요. 그 낚시에 가서 파도에 휩쓸려서 돌아가신 분들도 이번 주에는 꽤 많았고요. 또 신문에 보니까 어떤 호주 분은 그 골프 치고 골프공이 나무 밑으로 가가지고 그거 찾고 있는데 나무 가지가 부러져 떨어져가지고 또 돌아가신 분도 있더라고요. 이 사고가 많습니다. 인간의 활동이 많은 곳에 보면은 사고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 사회에서 살면서 안전하기를 바라는 소망이 있죠. 그리고 우리의 가정도 특히 그렇습니다. 가정은 부모의 입장에서도 자녀의 입장에서도 안전한 곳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내가 될 수 있는 곳이 가정이어야 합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가정 안에서 만족감, 행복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야곱의 가정을 우리가 돌아보면은 사실 이런 모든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바들이 상당히 결핍된 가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믿음이 좋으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삭과 리브가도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서 자라는 그 아이들에게는 부족함이 많은 최상의 조건이 아닌 그 가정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느 가정이나 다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다 알고 인정합니다. 우리들 스스로가 완전하지 않는데 어떻게 불완전한 인간들로 구성되어진 가정이 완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가정이 엮이는 가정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여서 노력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그 축복을 바래야 되는 것입니다. 야곱의 가정을 보잖아요. 그러면 거짓말, 열등감, 경쟁심, 편애 뭐 이러한 것들이 지속되어지는 가정이었고, 그래서 그곳에서 자라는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그 야곱도 온전한 그 인격을 형성하기가 어려운 그런 가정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국의 그 사극들 보잖아요. 그러면 그 궁정에서 이루어지는 그 음모, 술수, 질투 이런 거 대단하잖아요. 근데 가만히 봐보면은요, 여기 야곱의 가정에도 이런 부분들이 아주 많이 표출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불완전한 가정 속에 있는 야곱과 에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어가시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과정을 통하여서 정말 자기가 누구인지를 발견하게 이끌고 계시다는 것을 오늘 우리 여기 본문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야곱의 삶은 다른 말로 하면 자기 삶을 사는 삶이 아니었습니다. 남의 삶을 마치 자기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보면은 부모의 그 편애에 의해서 애정 결핍이 생겼고 인정 욕구가 그에게는 커졌던 것입니다. 이삭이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되어져 가지고 이 두 아들을 낳은 거예요. 쌍둥이 아들을, 에서와 야곱을. 그러니 얼마나 귀합니까? 근데 아이들을 키워보니까 이 두 명이 너무 달라요. 성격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형을 이삭이 좋아하고 그 동생을 리브가가 좋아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엄마 아빠가 있는데 엄마 아빠가 각각 선호하는 아들이 한 명씩 있는 거예요. 그러니 두 아들은 어떻게 되죠? 당연히 경쟁 구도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아빠 입장에서는 내가 에서를 많이 사랑하고 있다고 하겠지만은 야곱 입장에서는 아빠 사랑을 못 받고 있는 것이고, 또 에서 입장에서는요, 아빠의 사랑을 나는 받고는 있지만 엄마의 사랑을 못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가정에서 엄마 아빠가 편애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형제간들끼리 그건 싸움 붙이는 겁니다. 그냥 경쟁하고 너희들끼리도 어떻게 생존하여서 온갖 술수 다 부려가면서 인정받도록 한번 노력해봐 라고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문제가 생기면 삶이 엉망이 됩니다. 만족감도 없고 행복할 수도 없어요. 왜 그런가 하니 자기가 자기에 대하여 갖는 그 셀프 이미지가 어그러져 버리기 때문에 나라는 사람의 가치를 스스로가 발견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나에게 부여하는 그 시선의 가치에 의해서 내가 자꾸 거기에 합당하게 살아가려고만 노력하는 사람이 되니, 이 사람은 살았다고 하지만 자기 삶을 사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규정하여서 그에게 프레임으로 씌워준 삶을 그가 맞춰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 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 이 자식들이 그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그러면 부모 입장에서는 뭐 대견한 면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잘 가면은요, 그건 아이들에게 뭔가 생각이 잘못 형성되어져 있는 거예요. 남의 말이나 인정에 의해서 자기 가치를 인정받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인 저도 여러분의 인정을 받고 싶어요. 이런 거 여러분 못 느끼셨어요? 그러면 내가 너무나 완벽하게 처신을 잘한 겁니다. 잘 감춘 거죠. 아주 잘 감춘 거죠. 아니면 여러분들이 너무 무디거나.
이번에 제가 머리 깎았잖아요. 아, 우리 아들하고 항상 머리를 깎으러 가는데 기차 타고 오면서 우리 아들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아빠, 그러더니 아빠는 다른 사람들한테 지금까지 no라고 말을 해본 적이 있네요. 그래서 내가 한번 생각해 보니까 내가 no라고 말을 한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교회의 일에 있어서 어떤 공적인 결정을 내려야 될 때가 있어요. 목사는 그때는 좀 단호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눈을 찔끔 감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적 관계 속에서요, 웬만하면 다 yes라고 하지 내가 누구 부탁을 거절한다거나 뭐 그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별로 없는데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그것도요, 왜 그랬을까요? 내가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내가 no라고 말을 하는 순간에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줄 수가 있고 또 나를 싫어하는 감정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 인정받고 싶으니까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예스맨이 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을 하니까 우리 아들이 무슨 영화를 하나 나더러 봐보라고 그러더라고요. 뭐 예스맨인가 무슨 영화가 있대요. 그러면서 그 사람은 계속 yes만 해야 되는 거래요. 그 설정이 그런가 봐요. 그러면서 아마 만들어지는 어떤 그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 편애한다는 것은요, 자식에게 결국은 경쟁심을 부추기는 것이고 열등감을 갖게 만드는 것인데, 야곱의 가정에서 이 일들이 특히 에서와 야곱 두 사람의 그 형제 관계에서 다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에서 신드롬이라는 말도 있고요, 야곱 신드롬이라는 말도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 에서 신드롬이라는 것은 에서가 자기 그 장자권을 뭐죠, 경솔히 여기고 그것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리잖아요. 그래서 미래에 대한 어떤 꿈이나 이런 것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지극히 현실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을 에서 신드롬이라고 우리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은 거기에서 에서에 대해서 말하기를 망령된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 가정의 장자들에게 주시는 권리요, 그 축복의 고난을, 약속을 경히 여기고 삶으로 지극히 현실적인 팥죽 하나의 그 가치를 팔아넘겨버렸던 그 모습, 그것이 바로 얼마나 망령된 모습인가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 신드롬이라는 것은 열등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쌍둥이였어요.
시간 차이도 별로 안 났어요. 에서의 발목 뒤꿈치를 붙잡고 나왔으니까 같이 붙어서 나온 거잖아요. 그런데 어찌됐든 자기는 동생이에요. 그리고 형이 있어요. 항상 형이 더 인정받아요. 자기는 그냥 태어났는데 자기보다 더 센 놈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경쟁이 돼야 되고 이겨야 되고, 그러니 이게 머리를 써야 되고, 이런 그 성격의 특성을 우리는 야곱 신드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자식들을 키울 때 어찌됐든 편애하지 마십시오. 아이들을 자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지, 엄마가 규정하고 아빠가 시키는 일을 하는 것을 통하여서 그 가치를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런 아이들을 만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순간을 모면하고 이익을 얻는 거짓말로 관계가 깨지고, 그리고 이것이 자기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듭니다. 에서의 특징은 경솔하고 덤벙댔습니다. 야곱은 치밀하고 간교하고 교활했죠. 그런데 이 간교한 야곱이 경솔한 에서를 속여먹습니다. 집요한 놈 못 이긴다는 말이 있죠. 근데 이 야곱이 그렇게 집요하게 에서를 괴롭히고 에서에게 있는 모든 걸 다 자기 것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똑똑하지 않으면 거짓말 할 생각 말아라 하는 말이 있어요. 왜 그러죠? 어, 거짓말 하려면 똑똑해야 돼요. 안 그러면 금방 들통나는 것입니다. 또 이런 말도 있어요. 많은 사람을 순간에 속일 수는 있지만 한 사람을 긴 기간 동안 속일 수는 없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나온 말이 최상의 정책이 정직이다 하는 말이 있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현명하고 지혜로운 줄 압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기지가 아닌 것입니다. 거짓말은 단순한 속임수요, 그것은 사기일 뿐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과 이삭 뭐 이러면 굉장히 훌륭한 면들만 기억하려고 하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 이삭은 순종의 사람, 막 이런 특징들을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이 아브라함과 이삭 두 사람의 공통된 특징이 뭐냐면요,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자기 부인을 자기 누이라고 속여, 속이고 자기는 살려고 했지만 결국 다른 사람은 죽일 뻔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상하게 가계를 통하여서 흐르는 피가 진짜 이제 이 거짓말쟁이라고 할 수 있는 야곱을 그 집안에서 배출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야곱도 결국 자기 자식들한테는 계속 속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엮이는 가정에서 형성되어진 어떤 인격이라는 것은요, 그냥 대대로 집안으로 이렇게 물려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어떻게 했죠? 팔아버리고, 그리고서 그의 옷에 그 짐승의 피를 묻혀가지고 아버지한테 가서 거짓말 하잖아요. 근데 그 아버지가 바로 야곱이잖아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서 많이 살았던 야곱이 결국 자기 자식들에게 또 속는 것입니다. 엮이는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자기가 그것을 싫어하면서도 본 게 그거기 때문에 몸의 습관으로 배어서 쉽게 행동이 나오게 되는 이러한 그 반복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천재가 한 명 있었어요. 기억나세요? 천재 소년이라고 했던 송? 네. 근데 그 애가 지금은 이제 군대 제대까지 했더라고요, 작년에. 근데 걔의 이력은 정말 대단했었습니다. 그 여섯 살 때 정보처리 기능사 자격을 땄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초등학교도요, 그냥 시험 쳐가지고 육 학년으로 입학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정부의 뭐, 뭐죠, 문교부인가 교육청에서요, 이게 처음에 안 된다고 중학교 진학하고 할 때도 했다가 이 법원에 허락받아서 진학했어요. 그리고 검정고시로 그냥 고등학교, 중학교 다 끝내고 인하대학교로 바로 진학했다가 거기서 중퇴하고, 그 다음에 그 한국과학기술원인가 그리 바로 들어갔죠. 그래서 거기서 석사하고 그 다음에 또 박사과정 거친다고 하고 논문 냈었는데 그 논문이 표절이다 해가지고 결국은 어느 학술지에 실렸다가 그게 취소가 됐었죠. 그리고 나서 군대 갔었어요. 근데 이제 작년에 군대에서 이제 나왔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뭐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사람은요, 많은 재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축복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삶 속에 언젠가 스며드는 그 거짓에 결국은 자기 인생을 말아먹는, 전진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제가 교회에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 젊은 사람들은 그런 사람 없어요. 근데 오십도 별로 안 그래. 근데 육십에 가깝거나 육십을 넘은 사람 중에는요, 이 거짓말하는 사람이 꽤 돼요.
근데 이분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처음에 오면은 막 대단해요. 자기가 다 막 한국에서 다 황금 송아지 다 집에 갖고 있었던 사람들. 어, 막 그래가지고 막 폰만 한참 잡다가요. 그래서 처음에 대단한 줄 알지. 근데 조금 지나고 보면 이제 아니야. 그러면 어느 날 교회에서 사라지고 그런 사람들이 꽤 있어요. 이게 뭐냐? 처음부터 진실한 자기의 모습으로 다가오지를 못했기 때문에 같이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는 긴 여정의 친구들을 결국 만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기 야곱처럼요, 순간적으로 거짓말하고 모면하고 그 다음에 자기의 이익을 얻었다 생각하지만 결국 그것이 자기의 삶의 관계들을 파괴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인내가 필요하고 이 정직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만큼 그 하나님의 방법에 의해서 성취될 때를 기다릴 줄도 알아야 하는 것이지, 자기가 조급해서 자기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야곱처럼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도망자가 되고, 그리고 하란 땅으로 가서 또 자기 애삼촌도 속여서 자기 재물을 부풀리려고 하고 이렇게 고생하다가 자기 어머니 임종도 보지 못한 채 그 고향으로 못 돌아오고, 나중에 돌아오자마자 또 아버지 임종을 저기 치러야 되는 이러한 경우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인간적인 방법으로 얻으려고 하는 것들은 사실은 불행을 초래하는 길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좋은 방법으로 좋은 때에 주시는 것이지, 이렇게 좋은 것을 나쁜 방법을 통하여서 급하게 취하려고 하면은 이런 일들도 생겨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열등감이 경쟁심을 갖게 만들고 그것이 삶을 파괴하고 결국은 자기 삶을 못 살게 만듭니다. 이 야곱은 경쟁심의 어떤 그 화신과 같은 삶을 삽니다. 지나친 것이죠. 이게 적당하면은 어, 애가 그래도 뭐가 총기도 있고 정신도 살아있다 하는 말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경쟁심에 의해서, 특히 그것이 열등감에 기초한 경쟁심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자기만 파괴할 뿐만 아니고 자기 주변의 사람들을 다 불행하게 만드는 경우가 생겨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차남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장남이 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형의 그늘을 벗어날 수 없는 그 둘째의 서러움을 여러분 아십니까? 저도 둘째입니다.
둘째로요, 야곱은요, 남자가 되려고 했어요. 분명히 남자인데 자기는 너무 여자 같은 거예요. 형은 너무 멋있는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이 그 얍복강 나루 건너고 야곱하고 에서가 만나는 장면 봐보세요. 그거 정말 감동적이면서도요, 막 웃음이 나올 정도로 웃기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니 그 만남이 있기 전까지 야곱이 얼마나 노심초사 형이 나 만나면 복수할까 두렵고 무서워가지고 철저하게 준비를 했는지 그 과정들을 봐보잖아요. 네, 그러다가 야곱을 딱 본 에서가 어떻게 하죠? 달려와서 껴안고 이 키스하잖아요. 사냥꾼다운 남자다. 그런 그 호탕함이 있는 거예요. 그런 그 형을 야곱은 닮고 싶어 하지만 자기는 다른 걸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세 번째로 그는 아버지의 인정에 목말랐던 거죠. 아버지가 형만 좋아하니까 자기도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싶은데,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싶은데, 아버지의 그 안수 기도를 통해서 집안의 아들이 되고 싶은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그 에서의 옷을 취하여서, 물론 리브가가 시켜서 다 그런 거지만 엄마하고 아들이 짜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아빠 속여먹는 건 순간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 냄새까지도 그 에서의 냄새를 갖고 아빠 앞으로 다가가게 만들잖아요. 이런 야곱에게 자기 인생이라는 것은 존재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자, 그런데 이제 그 얍복 나루를 건너는 그 순간에 다른 사람들이가 물건들은 다 보냈습니다. 그리고 자기 혼자 이제 남아서 밤새 그곳에 있게 되는데, 우리는 이것을 야곱이 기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을 이렇게 읽어보면은요, 이미 야곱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은 뭐냐면은 야곱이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다기보다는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와서 괴롭히고 있는 겁니다. 야곱을요, 지금 속편하게 놔두질 않고 그를 그냥 뒤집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곱이 정말 야곱이 누구인지를 발견할 수 있도록 하시는 그 장면. 그래서 싸우는 게 아니고, 싸움은 한 번 하고 끝나죠. 그렇지만 이거 밤새 씨름하고 지치게 만들면서도 네 이름이 뭐냐 묻고 야곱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정말 자기가 에서로서 살려고 했던 자기가 아니고, 아버지에게 인정받으면서 살려고 했던 자기가 아니고 야곱입니다라는 이 고백을 통하여서 그는 이제 커밍아웃을 하는 거죠. 이게 나입니다.
어쩌면 우리들도 이런 순간이 필요할지 모릅니다. 누군가의 인정을 받고 싶어서 그 사람이 기대하는 삶을 내가 살려고 노력하고 있었다면 우리는 우리들 스스로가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인정에 목마른다거나 또는 거짓말을 하면서 나 아닌 나로 살아야지 오히려 더 편한 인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경쟁심에 의해서 그것도 파괴적인 그 열등감에 기초하여서 이겨보려고 하는 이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아가는 이것이 야곱으로서의 그 본연의 모습인 것처럼 우리가 우리를 보면은 현재 내 모습이라는 것은 정말 볼품없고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감추고 싶은 모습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을 자꾸 부인하고 부정하려고 하잖아요. 그럴수록 사람은 더 큰 위험 속에 빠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야곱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것이 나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가 가장 앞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순간에 그는 그 형성되어진 자기를 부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함으로 그 사람은 자기를 극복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기 인정을 하지 못함으로 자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계속 그 상태에 머물러 있는 불행은 우리에게 없어야 되겠습니다. 이 주의 사자, 어떤 사람은 천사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구약에 나타난 예수님이라고도 말을 하는데, 그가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을 적에 여러분, 내 이름이 야곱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비록 그 이름에 묻혀진 내가 살아온 삶이 떳떳하지 않고 누군가에 감추고 싶고 드러나지 않았으면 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자기 부정하고 자기를 극복하고 하는 단계를 거쳐야지 바람직한 것입니다. 계속 현실에 자기를 부인하면서 이상적인 모습이 되려고 한다는 것은 쓰레기를, 냄새나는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 깨끗하다라고 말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 주의 사자가 너 다시는 이제 야곱이라고 하지 말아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라, 이것이 바로 너의 새로운 이름이다 라고 말을 하죠. 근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승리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좋게 해석할 수도 있고 나쁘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좋게 해석을 한다면 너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한번 돌아봐라. 너는 야곱으로서 속이는 사람으로서 남의 발 뒤꿈치를 잡는 사람으로서 욕심 많게 뭐가 너가 취하여 얻으려고만 했던 사람이었지 않냐. 그런데 이제는 그런 과거의 이름과 생활을 버리고 승리라는 이 이름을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으로 너가 살아라. 너가 하나님에게 매달려서 나를 축복해 주세요 라고 함으로 이 명예로운 이름을 너가 이제 얻게 됐으니 이 삶을 살아라 라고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걸 또 나쁘게 해석을 하다 보면은요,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나도 너를 못 이기게끔 너 고집 피우고 하는 것은 여전하구나. 너 다른 사람들도 너가 다 이겨 먹고 싶어서 그렇게 살았구나. 패배를 모르는 사람처럼 그런 의미에서 내 이름을 승리 이스라엘이라고 하겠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사 시간을 통하여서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실패하고 반역하는 사람으로 나타나잖아요. 끊임없이. 그러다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갔지만 또 교회 안에서도 신앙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겨보려고, 이길 수 없는 싸움인 것을 알면서도 이겨보려고 계속적으로 반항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또 부정적 측면에서 해석을 하다 보면 가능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면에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아들이고 싶으십니까? 뒤쪽에서 말한 의미로서 받아들이지 마세요. 계속적으로 하나님한테 반역하면서 내가 이겨보려고 내 욕심으로 끝까지 가보는 그런 사람들 되지 마시고, 오히려 야곱이라는 옛 이름을 그 이름과 더불어서 생각되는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완전히 일수하여 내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라고 완전히 거꾸러진 그 한 인생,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승리의 이름을 가진 그 야곱과 같은 삶을 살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한 해가 시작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이것은 가장 중요하고 인생 모두에게 필요한 순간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을 어느덧 그는 잊어버리고 또 여기까지 왔었어요. 그래서 그에게 또 다른 이런 기회가 찾아온 것처럼, 그리고 이곳에서 그는 하나님과 씨름하여서 결국 축복해 달라고 떼를 쓰고 매달려서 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가 한 번 실패했던 하나님과의 그 만남의 경험이 있었다면 또 이 얍복강에서의 두 번째의 기회를 주신 하나님과 더불어서 놓치지 말고 씨름하여서 이곳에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 새로운 삶을 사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전진하면 좋겠는데, 그리고 항상 승리하면 좋겠는데, 우리들은 가끔 정체하기도 하고 퇴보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약속들을 한번 붙들었으면 흔들리지 않고 그 약속 붙들고 끝까지 가면 좋겠는데, 우리들은 다시 실패하고 다시 일어나기를 반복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그런 사람들에게도 다시 기회를 주셔서 과거를 정리하고 새로운 인생의 삶을 오늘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분인 줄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혹시 내가 고집이 세서 하나님을 이겨보려고 끝까지 내 고집 피우고 있다면 환도뼈를 부러뜨리면서라도 그를 절름발이 되게 하여서 넘어뜨리는 그 하나님의 강권적 역사가 우리 삶에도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야곱이 야곱의 가정에서 만들어졌던 그 불완전했던 인격과 잘못 형성되어진 성격이 그로 하여금 불행한 삶을 살게 했고 그 주변의 사람들도 많이 불행하게 만들었던 것을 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축복받은 사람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이 나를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내 주변의 사람들을 축복하기 위해서도 필요한 것인 줄 믿사옵나니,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홀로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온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새롭게 된 사람으로 이 한 해를 맞이하여서 이 한 해가 우리에게 축복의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